여자 인물입니다.
이분 자체가 우리 같은 약간 촉이 지금 빠르네 이분. 그리고 이분이 약간 열받은 이 광기가 있네 이 사람. 광기가 뭔 얘기인지 아세요? 이분은 자 좋은 거 나쁜 게 있다. 봤을, 일단 봤을 내 점으로 봤을 때는 이분은 뭐라 그럴까? 집중력이 강하다. 일 번 하나. 자 눈썹이 있다. 이 번 하나. 머리도 영리하다. 삼 번 하나. 근데 단 하나가 있을 때 이분 자체가 몸은 좋지는 않다. 또 이분 자체가 오래 내가 바쁘게 움직인 해다가 온갖 내가 계획을 잡고 나오고 내가 움직인 시국은 맞아. 근데 건강은 조심해라. 근데 이 사람 자체가 왜냐면 집중, 뭐야? 집중력이 되게 강해. 그리고 광기가 있어. 광기 뭔 얘기인지 아세요? 한번 빠지게 되면 휙 돌아버린다고. 그리고 우리 같은 팔자를 갖고 있다. 감촉이 빨라 이분이. 감촉이 빠르다고요. 직감이라는 게 뭔 얘기예요? 어떻다 저떻다 탁탁탁 꾸는 거 있잖아요. 그 끼도 있으면서도 눈썰미도 좋고 촉도 있고 눈썰미도 좋고 또 거기에다가 쉽게 이래가지고 한번 내가 매년 몰입하게 되면 광기가 있다고요. 집중력이 되게 강하다는 거야 말 그대로. 단 몸은 안 좋아. 또 단 하나가 있을 때 여기 같은 경우 올해 내가 뭐 움직이는 애는 맞아. 몸은 안 좋다. 근데 이분이 지금 삼재 아홉 수인데 이거를 무리하게 되면 몸은 그냥 갑니다. 건강은 진짜 조심할 필요가 있다. 이분. 올해 운이 그래. 그래서 이거야 머리하고 눈썹이 가지고 마음은 여린 건 있어. 단 하나가 있다면 이분들 약간 열받으면 약간 좀 광기가 있다. 광기. 어떻게 보면은 남들이 보면 사천, 팔천원을 볼 수가 있어 말 그대로. 일 번 하나. 또 두 번째는 집중력은 되게 강해. 또 세 번째는 눈썹이 되게 좋아. 근데 한번 내가 꽂히게 되면 약간 광기가 있다는 거야 말 그대로. 욕심은 많아. 근데 몸은 안 좋다. 자, 올해는 내가 뭔가를 움직이는 건 맞지만 무리한 몸으로 친다. 또 하나에 때문에 움직인 만큼 성과는 갖고 온다. 근데 건강은 조심해라. 또 하나의 때 이분 자체가 하면 광기가 있다. 그리고 몸 자체가 건강한 체질이 아니야 이분은. 그래요. 점사가 그래 지금. 그래서 몸을 무리나지는 말아라. 쓰러진다. 이게 기절할 수도 있고 푹 쓰러질 수도 있고 실려갈 수도 있고 몸수가 좋진 않아. 근데 올해 내가 움직이는 애가 맞아. 올해. 오래 움직인다면 움직인 만큼 성과를 갖고 오는 건 있어요 분명. 근데 하나의 무리의 몸을 바로 병원에 실려간다고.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몸이 좋진 않아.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움직이면 성과는 갖고 와. 운도 괜찮아. 근데 몸은 안 받쳐줘. 이분 자체가 말 그대로. 또 반대로 이분 자체가 하나 있다면 아까 우리가 끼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약간 신끼 같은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 말 그대로. 그 끼가 좀 있다고 이 사람. 그런 게 있어. 성격이 털털해. 우리가 보면은 쉽게 말해가지고 서른, 나이는 서른아홉인데 어떻게 보면 애기 같으면서 어떻게 보면 쉽게 말해서 사천, 팔천 원이야 이분 자체가. 근데 집중력이 되게 강해 이분 자체가. 우리 같은 감옥기를 갖고 있다고. 오랜 성과가 강, 다만 했다면 움직이는 상관이 없는데 건강은 진짜 조심을 해라. 그 좋은 거 나쁜 거 섞였다는 거야 이분 자체가. 성과는 갖고 온다고요. 눈썹이 좋아. 성격이 털털해. 근데 이분이 욕심이 많기 때문에 한번 내가 우리가 뭐, 뭐 하고자 하는 게 있잖아요. 뭔가 내가 만약에 목표가 있다 하고자 하는 게 똘끼가 있다, 광기가 있다, 이분 자체가. 그건 있어. 기복이 되게 많아. 애기 같아, 어떻게 보면. 동자 있나 봐. 동자. 어떻게 보면 애기가 에 막 이러고 애기가 동자가 있나. 아, 나 흉내 잘 안 내는데. 어, 동자가 많은가 봐, 여기.
어,
아, 뭐 꾸미는 거죠. 아기, 아, 막 이런 거 있잖아, 말 그대로. 동자가 있나 봐, 여기. 그래서 애기식 동자들을 많이 따라드는 게 있다. 동자 동자 많이 따라든다. 아기자기를 좋아하고 하는 꾸미는 걸 되게 좋아한다. 그래서 왜냐면은 그 애기 어른이 아닌 애기 동자신들이 있다. 또 중요한 거는 이분 자체가 머리는 되게 영리하다. 다만 건강은 조심해라. 또 아까 말한 대로 신가물이 있다. 그 신가물 떠나가지고 원래 자체 몸이 건강하지 않게 태어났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이분 감기 있어. 감기하고 신까지 발동하게 되면 돌아버리는 거지. 집중력이 강해. 몸 조심해야 돼. 그 성과는 갖고 온다 대신에. 그 무리는 안 했으면 좋겠어, 이분이요. 지금 그래. 어. 성과는 갖고 와요.
국민 여동생
국민 여동생이 한두 명이야? <laughs> 뭐 운동선수?
원조
먼저 뭐 가수, 운동선수 여러 명이 있어. 아, 문근영 알죠?
문근영입니다.
안 나온 지 오래됐잖아. 이분 희귀병 있지 않았어?
맞아요.
근데 오래 움직인 형국이라니까 이 양반이. 야, 벌써 나이가 벌써 서른아홉이야? 야, 요만했는데 씨. 갈동아하고 알죠? 갈동아 맞나? 갈동아였나? 옛날에 드라마 많이 나왔었지. 국민 배우였지. 근데 이분 우리 같은 신기가 있네, 이분. 몸 조심해야 돼. 근데 오면 성과는 갖고 온다고요. 많이 나를 알리고 많이 활동이 많은데 무리하면 진짜 쓰러 진짜 조심해야 돼, 이분.
어, 가을동화 맞네요.
어?
가을동화 맞아요.
갈동아 맞아? 오래 움직이는 형국이야. 몸 조심해야 돼. 성과는 갖고 온다고요. 응. 강기가 있어. 똘끼가 있나 봐. 이게 이런 거 같아. 이 똘끼가 내가 망가시기 살인마라든가 아니면은 쉽게 말해 미친 역할이라든가 아니면 반대로 액션에 그러면 그, 그 작품에 따라 똘끼가 있는 것 같아. 강기가 있는 것 같아. 응. 집중이 강하다고 이야기했잖아. 동자 따라다니나 봐. 이씨. <laughs> 동자 동자가 많은가 봐. 하여튼 팬으로서 어쨌든 간에 팬이고요. 어쨌든 건강 조심하세요. 진짜 조심해야 돼요. 몸이 자주 부을 거야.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